네, 안녕하세요. 성은이 만극한 세계사 수업을 진행할 박성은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교과서 백이십구 페이지 절대왕정이 등장하다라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첫째로 핵심 용어인 절대왕정, 중상주의, 계몽사상의 개념과 형성의 흐름을 잘 정립하고요. 둘째로 지금 화면에 나타나 있는 다섯 명의 군주들의 업적을 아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잘 잡고서 공부하시면 역사의 물결에 떠내려갈 일 없이 개념이 차곡차곡 들어갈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 동유럽과 서유럽의 절대왕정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좌측의 세 군주는 서유럽 절대왕정의 군주들이고 우측의 두 군주는 동유럽 절대군주예요. 그럼 서유럽 절대군주인 펠리페 이 세부터 살펴봅시다. 자, 가장 먼저 절대왕정을 이룬 것은 에스파냐의 펠리페 이 세인데요. 신항로 개척을 통해 선점했던 아메리카 식민지에서 들여온 금은을 바탕으로 무적함대를 육성하고 국력을 확대했어요. 그러나 에스파냐는 대표적인 구교, 가톨릭 국가죠. 가톨릭 항로로 인해 가장 큰 식민지였던 네덜란드가 독립하면서 빠르게 쇠퇴합니다. 에스파냐는 이 무적 함대로 해상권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다음으로는 엘리자베스 일 세를 볼게요. 엘리자베스 일 세는 짐은 영국과 결혼하였다 라는 말로 유명한 처녀왕이죠. 펠리페 이 세가 자부했던 무적함대를 무찔러 해상권을 장악하였고 천육백 년에는 동인도 회사를 설립해 동양무역에 뛰어듭니다. 중상주의 정책을 적극 추진하여 모직물 공업을 육성하는데요. 중상주의는 이따가 저명한 인물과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모직물 공업을 육성하면서 영국 사회가 크게 변화합니다. 모직물이 돈벌이가 잘 되니까 논을 목초지로 바꾸게 되면서 기존에 농사를 짓던 농민들의 삶이 힘들어지게 되었죠. 토머스 모어의 유토피아라는 소설에서 이러한 세태를 풍자하기도 했어요. 회사는 말만 회사지 군대를 보유하였고 무역 독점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루이 십사 세를 살펴보면서 서유럽 절대왕정의 특징을 정리해 볼게요. 짐은 곧 국가다 라는 말로 유명한 프랑스의 루이 디에도네는 태양왕이라는 별명이 있는데 들어보셨나요? 사실 유래는 별거 아니, 아니긴 해요. 루이 십사 세 하면 또 베르사유 궁전이죠. 웅장하고 화려한 베르사유 궁전을 지어서 왕실의 권위를 과시하고 화려한 궁전 문화를 꽃피웠어요.
드디어 중상주의에 대해 알아봅시다. 절대왕정이 되고 유지되기 위해 왕의 힘이 되어줄 관료제와 상비군이 필요했어요. 왕과 대척지에 있는 봉건 귀족의 토지 소유권을 인정해주는 대신 이들을 관료에 포함을 시켜서 왕권에 복속시켰고, 왕권 유지에 무엇보다 필요한 재정 지원을 시민들에게 받으면서 대신 이들의 무역 독점권을 인정해줍니다. 즉, 이러한 형태의 절대왕정이 형성되기 위해서는 시민의 성장이 필요했고, 시장로 개척 이후 경제가 발전했던 서유럽에서 십육 세기에 빠르게 형성이 되었던 거죠. 이렇게 강력한 권력을 정당화하는 용도로 왕권 신수설이 있었어요. 국왕의 권력은 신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다 라는 얘기죠. 또 절대왕정에서 국가의 부는 국력을 가늠하는 잣대였기에 국가는 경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합니다. 보호무역, 즉 수입을 줄이고 수출을 늘리는 정책을 펼쳐요. 대표적인 중상주의 정치가가 콜베르입니다. 하지만 루이 십사 세는 신교도를 탄압하여서 한동안 국내 산업이 침체되기도 했죠. 이제부터는 동유럽의 절대왕정을 볼게요. 먼저 표트르 대제입니다. 러시아의 표트르 알렉세예비치 로마노프는 서유럽화를 추진하며 왕권을 강화했어요. 이분에 대해서 참 할 말이 많은데 시간 관계상 업적만 간단히 볼게요.
시베리아를 경영하여 청나라 강희제와 네르친스크 조약으로 국경을 정하였고.
스웨덴과의 북방전쟁에서 승리하여 발트해로 진출합니다. 하지만 십칠 세기임에도 여전히 차르, 즉 황제 체제였고 농노를 기반으로 하는 사회였어요. 찐막 프리드리히 이 세를 보며 동유럽 절대왕정도 정리해볼게요. 군주는 국가 제일의 공복, 심부름꾼일 뿐이다 라는 아주 훌륭한 말을 남기신 프로이센의 프리드리히 이 세는 십팔 세기 계몽사상의 영향을 받은 계몽전제군주였어요. 이분은 더욱 할 말이 많은데 아쉽네요. 동유럽에서는 상공업 발달이 부진하여서 시민층이 성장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봉건사회의 기반 위에 음, 계몽전제군주의 주도로 절대왕정이 나타나서 서유럽보다 한 세기 정도 늦었죠. 이렇게 절대왕정을 정리했고요.
이 강의는 큰 흐름만 잡은 거니까 교과서 찬찬히 뜯어보면서.
처음에 얘기했던 두 가지 잘 잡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